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베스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인터넷 여행 믿음성, 여기서 엘리타스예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요 1인승에다가 전투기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장이 없다고 해요. 일단은 구매를 클릭. 자, 이제 베스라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페가수스 비행기에서 베스라. 오케이.
I gotcha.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페가수스로 불러줘야 됩니다. 오케이. 제 비행기가 도착을 했으니까 디자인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로 보시면은 굉장히 뾰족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위쪽에서 봤을 때는 대략 이렇게 생겼어요. 날개 양쪽으로 쭉 뻗어있고, 그리고 뒤쪽에 날개도 시원스럽게 뻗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서 봤을 때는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레이저랑 크기를 비교해보면은 베스라가 상당히 작아 보이죠. 주행 성능을 보기 전에 먼저 격납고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 녀석을 한번 개조해 볼게요. 당연히 도색밖에 없을 겁니다. 1차 색상은 다이아몬드 블루를 해주도록 할게요. 별로 차이는 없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나가볼게요. 자, 바로 이 녀석의 비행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초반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녀석을 조종할 때는요 왠지 모르게 레이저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공중에서도 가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최고 속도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다른 제트기들과 한번 속도를 비교해 볼게요. 자, 와, 여러분들 미극이나 파이로가 베스라보다 훨씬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당연한 거지만 이렇게나 차이가 많이 날 줄은 몰랐네요. 생긴 것만 보면은 제일 빠르게 생겼지만 역시나 가격에 맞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녀석이 레이저나 히드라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그들을 따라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은 선회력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굉장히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100만 떨어지고서 이 정도 급의 항공기 사는 거 쉽지 않죠. 물론 더 좋은 항공기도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로그라던가 뭐 그런 거 있죠. 오케이. 다음에는 이 녀석의 회피기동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역시나 못 따라오죠. 연사로 막 쏴제껴도 베스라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자, 다음에는 체르노버그의 미사일 한번 피해볼게요. 자, 과연 피할 수 있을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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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마어마하죠, 역시나. 자, 역시나 체르노버그의 미사일은. 자, 다음에는 베스라의 공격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기 밑에 있는 체르노버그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야? 와하. 자, 지금 제 앞에 체르노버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박치기! 나이스 샷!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저만 죽죠. 자, 여러분들 베스라가 딱히 공격 기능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아예 못 죽이는 건 아닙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희생자. 나이스! 자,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 다음 희생자가 있군요. 나이스! 자, 보시는 것처럼 레저를 즐기고 있는 유저의 낙하산 손을 끊어버리면요 재밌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베스라 같은 경우는요 지도상에 히드라랑 똑같은 마커로 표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달러 가지고 히드라의 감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는 베스라로 항공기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오케이. 자, 제가 항공기 레이스는 지금 처음 해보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박지마, 박지 말라고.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자, 속도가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여기도 자연스럽게.
여기도 자연스럽게 와주고, 자, 스턴트 할 때는 역시나 베스라가 좋습니다. 히드라나 레이저 같은 경우는 기체가 너무 크다고요. 나이스 샷. 자, 세상에나 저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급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스턴트 할 때는 조심조심. 나이스 샷. 아, 이거 적응이 안 되네요. 여기 통과할 때마다 속도가 느려지는데 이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약간 좀 적응이 안 돼요. 일단은 제가 지금 1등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약간 꺾어서 가야죠. 이렇게 꺾어서 왔다가 여기도 꺾어서 오고 뒤집었다가, 자, 여기는 제대로 한번 가줘야죠. 제대로 한번 더. 나이스 샷. 아니, 이건 또 뭐야 저기. 잠깐만 잠깐만.
런.
나이스! 자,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저의 클래스입니다. 네, 1등이죠. 네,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여러분들, 베스라는 물론 쓰레기는 맞지만 스턴트 할 때 정말 좋은 비행기예요. 자, 다음에는 베스라의 내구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homing launcher를 몇 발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발. 한 발 버티죠. 오케이. 자, 두 발. 두 발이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베스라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이 공격 기능도 없고 성능이 그렇게 특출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지도에 히드라랑 똑같은 마크로 뜨기 때문에 이것만 있으면은 다이나믹한 세션을 즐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